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무너진 곳을 다시 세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느헤미야의 시대에 52일 만에 성벽을 완성하셨던 그 능력의 손을 오늘 우리에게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대적들마저 고백하게 하셨던 말씀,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주님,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심령에서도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주님, 성벽은 세워졌지만 그 안에 마음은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틈과 흔들림이 있음도 고백합니다. 관계의 갈등, 사람을 두려워하는 마음, 도비야의 편지처럼 보이지 않는 압박이 마음을 흔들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그 흔들리는 순간보다 우리의 시선을 다시 들어 주님의 음성 앞에 세워 주옵소서. 주님, 지금도 우리 안에 무너진 마음의 성벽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속은 여전히 텅 비어 있고 마음 한복판에는 두려움과 염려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선언합니다. 성벽은 하나님이 이루셨다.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하나님이 지키신다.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대적들도 인정하리라. 아버지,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영혼 깊이 파고들게 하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다시 세울 수 없는 마음, 우리의 지혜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우리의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현실 앞에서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의 선한 손을 붙잡습니다. 주님, 두렵습니다. 가끔은 너무 무겁습니다. 어떤 날은 이 성벽이 다시 무너지면 어떡하나, 내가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을까, 그 불안이 목을 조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지금 이 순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결과를 보지 않고 주님의 손을 보겠습니다. 사람의 평가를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의 눈을 바라보겠습니다. 보이는 공격보다 보이지 않지만 영원하신 주님의 능력을 더 신뢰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 잠시 멈춰서서 기도했던 느헤미야처럼 지금 이 자리에서 고백합니다. 주님, 이제 우리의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마음을 굳게 하옵소서. 주님, 성벽이 완성되어도 공동체는 아직 미완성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아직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그 미완성의 시간을 주님의 은혜로 채워가는 길을 선택합니다. 말씀으로 문을 지키게 하시고, 기도로 성문을 잠그게 하시고, 예배로 우리의 마음을 다시 세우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시작도 주님이시고 우리의 걸음도 주님이시며 우리의 완성도 주님이십니다. 이 모든 말씀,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시고 우리를 새롭게 일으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